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2025년 1월 24일 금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한 주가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설 전 마지막 거래일을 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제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주주분들께서도 대충 소식을 들어서 되게 좀 조마조마한 상태로 하루를 보내셨을 건데, 오전장 좀 큰 하락이 있었다가 장 막판에 또 회복을 하면서 HLB가 1.6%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일단 먼저 이게 주주 오픈톡에서 한 분께서 이제 유료 결제를 통해 가지고 폼 483을 통해 요거 내용을 경미한 사항 세 가지 정도 요거의 내용을 세부 사항을 유료 결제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게 종토방 정도에 퍼지고 하면서 주주들 사이에서도 많이 퍼졌습니다. 그러면서 종토방에서는 또 저희 LB를 또 안 좋게 보고 내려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또 엄청난 펌프질을 했었죠. 대충 내용들은 보셔서 아시겠지만 큰 카테고리로 3개 정도가 되는데 세부까지 다 포함하면 한 열 몇 가지가 될 거예요. 근데 큰 카테고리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1번이 무균 제조 공정, 2번이 시각적 검사, 3번이 전자장비 검증 요렇게인데, 2, 3은 제가 봤을 때도 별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1번이 저도 봤을 때는 이게 어감 자체가 무균이 있고 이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품을 만드는 건데 균이 검출이 됐다, 그 균이 있다, 이런 말로 보이기 때문에 이건 뭐지? 이게 진짜 경미한 건가? 라는 걱정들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저도 마냥 마음이 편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이걸 또 보면서 왜 하필 이 시점에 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이게 설 명절 하루 전날에 또 이렇게 공포감이 나오는지, 좀 이게 HLB 같은 경우는 올라도 힘들고 내려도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마인드가 바뀐 게 없습니다. 이런 거 공격 여러 개 나올 걸로 알고 있었고 가는 길이 순탄치도 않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택을 잘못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믿고 한번 가보기로 했는 마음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회사에서 좀 빨리 좀 이게 해소가 되려면 일단 보완서류 제출을 해야 되겠죠. 27일까지 보완서류 제출인데 다음 주 월요일이거든요. 오늘 내심 설 전이라서 보완서류 제출과 함께 오늘 하락분을 다 만회하고 오히려 빨간불로 마감을 했으면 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장막판에 또 이 보완서류 제출을 하지 않은 거에 대한 실망 매물이 또 조금씩 나오지 않았나라고 보입니다. 오늘 장 초반부터 하락을 이끌었던 주체는 저희들이 알고 있는 공매도 창구들에서 순매도가 좀 나오다가 좀 장중간부터 좀 사들이고 뭐 이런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특히 신한 창구에서 좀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여튼 뭐 그래도 이거를 다행이다 라고 해야 되나, 저희가 우려했던 상황보다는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우려한 것보다는 좀 덜 내렸다. 그래도 뭐 이거라도 뭐 어떻게 설은 좀 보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좀 더 많이 빠져서 마감을 했으면 설날에 떡국이 코로 넘어가는지 귀로 넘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힘들었을 것 같은데, 여튼 이게 뭐 격리하다 안 하다 주주들끼리 논쟁을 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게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는 세력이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내려가면 그게 호재가 갑자기 재료 소멸로 바뀌기도 하고 모든 게 주식판이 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리 뭐 밤새도록 끙끙 앓고 아이고 내일 죽었네 죽었네 해도 세력이 올려버리면 또 다 까먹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명절 이미 시작이 됐기 때문에 다 잊으시고 설 명절만큼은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고 설 끝나고 저희는 다시 만나는 걸로 하면서 오늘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일본 금리 인상을 했고요. 코스피와 코스닥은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0.85% 상승을 했고 코스닥은 0.65% 상승을 했습니다. 양시장 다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이끌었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동향 보시면 바이오 종목들 나쁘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알테오젠은 요새 장난 아니게 좋은 추세를 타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거 한 방이면 전고 갈 수 있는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펩트론과 리가캠바이오도 괜찮고 루니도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HLB그룹으로 돌아와서 항서제약은 2% 정도 상승이 진행 중이고 HLB그룹은 모두 다 하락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나 제넥스가 많은 하락을 기록을 했고요. 유한양행은 1.5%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자, HLB 파나진은 3,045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끝. 자, HLB 파나진도 보시면 오늘 HLB 하락을 기록을 하면서 21선 정도까지 찍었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주고 마감을 했지만 5일선 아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상은 5주선을 지켜주고 있고 일봉상 단기적인 흐름에서 아직까지는 조금 요게 또 다음 설 지나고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5일선 밑으로 들어간 건 일단 단기적인 시선으로는 좋진 않은데 또 시작과 함께 5일선 아래에서 들어간다면 얘도 단기 조정이 들어갈 수 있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다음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개장을 하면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HLB 이노베이션은 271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사모펀드가 팔고 끝. 자, HLB 이노베이션도 지켜주다가 오늘 2760원짜리 이탈을 하면서 21선 정도는 살리고 마감을 했습니다. 주봉은 음봉 주봉으로 마감을 했고 5주선을 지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이게 지금 일단적으로는 이 거래량 실렸던 자리 2560원 이 자리만 좀 지키면 됩니다. 41선 정도 될 거예요. 이 자리까지는 넉넉하게 열어두시고, 지금 폼 483 때문에 그룹주가 갑자기 뭐 찬물이 끼얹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과연 뭐 지금 저희가 악재다 호재다 정말 경매하다 심각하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이 정도 상황을 가지고 뭐 정말 안 좋은 방향으로 간 것도 있고, 물론 확률적으로는 승인에 가까운 확률이 더 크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실패하는 확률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뭐 아직까지 그런 기미까지는 보이진 않고 지금 저희 뭐 주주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정말 어디까지 빼야 이 HLB 주주들이 털리는지 확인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마른 수건 쥐어짜듯이 더 이상 뭐 쥐어짤 뭐 물도 안 나옵니다. 그냥 각질이 나올 판인데 정말 이 종목은 어렵고 더럽습니다. 자, HLB 테라퓨틱스입니다. 11,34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투신과 사모펀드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테라퓨틱스도 아직까지는 횡보의 느낌은 지켜주고 있습니다. 횡보의 느낌은 지켜주고 있고 41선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봉상 뭐 도치가 나오고 있는데 10주선 정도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5주선은 이탈을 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 주 모습에 따라 얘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 다음 주는 하루 만에 주봉이 완성되는 한 주기 때문에 어떻게 마감을 시킬지 봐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이탈을 해야 될 자리 이탈하지도 않았고 넘어야 될 자리 넘지도 않은 박스 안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차트적으로는. 다만 좀 쉽게 갔으면 하는 바람은 있죠. 그런 관점에서 이 41선은 웬만하면 지키고 다시 11,900원 정도 라인은 회복을 해주는 모습이 나왔으면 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오늘 만약에 좋은 모습이 나왔다면 5일선이 위쪽으로 방향을 틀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
뭐 그렇지만 아직까지 저희에게는 재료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기대를 하면서 또 기다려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뭐 매도를 할 생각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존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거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도 한정적입니다. 예. 어차피 저랑 비슷한 관점을 가지고 존버를 하고 계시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존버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미약하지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HLB 바이오스텝입니다. 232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끝. 자, HLB 바이오스텝은 그나마 5일선도 지켜주고 지킬 자리는 지켰습니다. 그래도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112일선은 웬만하면 지키지 않을까. 거래량도 좀 실렸던 자리이기도 하고 매물대가 있는 자리라서 111선 정도는 유지가 필요해 보이고, 주봉상 그래도 양봉 도치 형태로 마감을 하면서 5주선을 지켜주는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주봉은 좀 낫네요, 얘가. 그리고 지킬 자리도 지켰고 크게 지금 뭐 얘는 문제는 별로 없어 보이네요. 잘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HLB 글로벌은 4,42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끝. 자, HLB 글로벌도 보시면 장 중간에는 이 거래량 실렸던 자리가 한번 이탈이 나왔지만 종가상으로는 지켜주고 마감을 했고 5일선 이탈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111선 저항을 걸리는 모습으로 종가상 111선 탈환을 못하는 모습으로 현재 계속 진행 중이고요. 주봉은 도치 형태로 5주선은 지켜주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얘도 별 언급할 만한 건 없어요. 예, 별로 언급할 만한 건 없고 다시 빨리 그림을 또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15일 봉 뜨기 전까지만 해도 상승 추세였다가 그 상승 추세가 다시 제자리로 온 경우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뭐 CMC 문제가 잘 해결이 돼야 저희가 어느 정도 방향이 편안하게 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HLB 제약은 25,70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팔고 사모펀드 팔고 기타 법인 사고.
자, HLB 제약도 보시면 오늘 몇 프로 떨어졌었죠? 8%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지킬 자리는 지켰고 다시 박스 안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예, 26,000원 아래로 다시 내려오면서 이 박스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얘도 단기적으로는 이 15일자 음봉 하단은 깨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버텨주면 좀 나은 거고요. 이탈하면 안 됩니다. 이탈하면 또 상당히 기간이 길어져 버리는 그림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종가상 이 음봉 안에서 놀고 있어야 돼요. CMC 소식이 나올 때까지는 이 1월 15일자 음봉 안에서 놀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이탈하면 이거 우리가 모르게 뭔가 시간이 또 지체될 수 있다는 그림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CMC 소식이 나오지 않는다면 15일자 음봉 안에서 버텨만 줘도 저희는 감지덕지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HLB 생명과학입니다. 1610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사모펀드 투신 팔고 기타 법인 팔고. 자, HLB 생명과학도 현재 이탈이 나왔고요. 지금 얘도 어떻게 보면 이 1월 15일자 음봉 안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오늘 저점은 그 이하까지도 빠지긴 했지만 111선 정도는 지지가 돼주는 모습으로 나왔고요. 주봉은 5주선 위에서 마감을 하고 음봉 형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10주선 지지가 나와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 뭐 HLB 쪽 얘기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이 정말 할 얘기가 많은데, 제가 이거 뭐 좀 닉네임 자체가 존버다 보니까 존버한 종목이 한두 종목이 아닌데 이렇게 마음고생하고 하루가 편할 날이 없는 종목은 정말 드뭅니다. 예, 존버를 일상화하는 저도 이렇게 힘든 종목이 HLB인데 주식을 잘 모르고 존버하는 걸 별로 익숙치 않은 분들은 얼마나 힘드실지 저는 분명히 공감을 하고요. 회사 측에서 이 분명히 폼 483에 대한 내용이 주주들 사이에 퍼진 것도 알 텐데 반박이 안 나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일부분은 인정을 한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이거를 반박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보완서류 제출을 하는 게 제일 관건입니다. 지금 오늘까지도 얘기가 없는 거 봐서는 지금 주가를 올릴 마음도 없는 거고, 주주들 뭐 심리, 만약에 이게 진짜 경미한 상황이고 폼 483에 대해서 보완 서류를 제출하는 거를 확정을 짓는다면 저희들 주주 심리 테스트를 하는 거죠. 찐주주가 누구냐라는 테스트를 할 수도 있을 거고, 만약에 얘들이 세력이든 아니면 외국인이든 팔고 나가려면요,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이 거래량으로는 얘들 나갈 수가 없어요. HLB 기준으로 보시면 외국인 지분율이 몇 천만 준 거는 알고 계실 거죠. 그러면 이렇게 100만 주씩 터져가지고 나가지도 못해요. 예, 얘들이 위에서 샀는 금액도 상당하기 때문에 뭐 제가 공매도와 세력은 한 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얘들도 뭐든 오르고 나가든 내리고 나가든 뭐든 간에 거래량이 나와야지 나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우리는 지금 뭐 방향성을 알지 못해서 답답하지만 이게 일단은 HLB가 리보랑 캄렐리주맙에 대해서 병용요법이 승인을 받는다는 희망을 갖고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런 주주들을 위해서라도 회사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게 좀 아쉽습니다. 요번에도 CMC 경미한 상황을 보면 저번엔 10가지의 경미한 상황이 있었다가 요번에 3가지 상황이 줄었다고 좋아할 게 아닌 게 전문가들 영입을 하고 항서라는 네임밸류를 띄고 지적을 또 이렇게 받았다는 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뭐 물론 대형 제약사 이쪽도 폼 483 맞는 거는 뭐 폼 483 뭐 이거 흔한 일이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이게 뭐 이런 부분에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아는 척도 할 수는 없는 부분은 있지만 이런 일처리 과정에서는 좀 아쉬운 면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설날 동안에 또 어떤 소식이 나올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한다면 얘들이 또 얘기를 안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진 회장님이 얘기를 해 주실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보내려면 설 보내고 있을 때, 아니면 저희가 설을 보내고 나고 금요일날 복귀를 할 때 이 보완서류 제출에 대한 또 회사의 언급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큰 기대는 안 하고 그냥 뭐 설 명절 잘 보내고 와야 되겠죠. 자, 티에스넥스젠 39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별로 의미 없는 흐름이고요. 예, 뭐 그냥 여기 안에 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에스넥스엔도 뭐 특별히 방향성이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설 보내시는 분들 중에서 오늘부터 벌써 고향으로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졸음운전 특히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예, 건강하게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십시오. 끝.